자, 오늘은 내돈내산 인터넷 허니아씨를 통해서 구매한 도라지 배즙, 해소 천식에 좋은 도라지 배즙에 대한 언패킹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린우드입니다. 오늘은 허니아씨, 인터넷 허니아씨를 통해서 구매한 도라지 배즙. 장모님이 요즘에 기침과 해소가 좀 있어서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 샀습니다. 장모님께 효도하는 마음으로 겨울 되기 전에 한 봉지 선물하려고 했고요. 여기에 한 50봉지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가격도 그렇게 합리적인 가격 같고요. 봉지당 돈 1,000원이 안 되는 가격 같습니다. 요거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고, 같이 동봉해 주신 딱차가 있네요. 딱차. 딱차는 나름대로 여러 가지 맛이 있는 것 같은데요. 녹차도 있고 효소 발효차도 있고 이런데 이걸 흔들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요건 제가 미리 한번 해봤고 하나는 터서 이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수, 더운 여름에 골프 같은 걸 칠 때 딱차에다 해서 생수병을 통째로 들고 다니면서 마실 수 있는, 또는 여기에 따라 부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습니다. 조금 이따 같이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 도라지 배즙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즙이 요즘 새 제품으로서 신선하게 나오는 햇과일이니까 배즙과 도라지가 섞여 있는 거고, 칼라는 흔히 볼 수 있는 과일즙 향이네요. 그리고 경기도 남양주에서 생산했습니다. 미금지구 배장목회에서 했고요. 원료는 도라지하고 배즙이 같이 섞인 것 같습니다. 칼라도 아주 황금빛 칼라입니다. 약간 달달 씁쓸합니다. 달달 씁쓸한 맛이고요. 그런대로 방금 먹고 나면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같이 동봉해 주신 딱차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건 아마 울금향인 것 같은데요. 계속 이렇게 흔들면 딱차 내부를 터서 넣고 계속 흔들어서 마시면 이렇게 노란 향이 나오는 것 같고요. 노란 물이 나왔죠, 액체가. 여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항산화 녹차 효소 발효티가 있고요. 요거는 우리 효소 발효티가 있네요. 녹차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녹차를 뜯어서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병뚜껑용 딱차입니다. 병뚜껑 생수병을 그대로 활용하는 딱차입니다. 생수병에 제가 미리 물을 한 모금 한 모금 이렇게 마시고, 여기에 개인용으로 더울 때 골프를 치거나 산에 운동을 하거나 할 때 이렇게 먹거나 이렇게 흔들습니다. 이것을 흔들어서 계속 흔들면 안에 녹차가 우러나겠죠. 이렇게 우러난 거를 이렇게 따라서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먹겠고요. 이 녹차는 제가 아까 미리 해놨는데 울금향인데, 울금향이다 보니까 노란색이 나오죠. 좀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노란색으로 짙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마시거나 또는 운동하면서 병채로 마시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로 흔들어서 드시는 거고요. 이것도 흔들다 보면 녹차 색깔이 우러나겠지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보면 그 울금 특유의 맛이 있습니다. 그 약간 건강해지는 느낌? 그 느낌을 저희가 받을 수 있네요. 바로 리뷰를 마치려다가 보니까 뭔가 좀 섭섭해서 이거 딱차를 한 번 더 잘 우려서 시간을 1분 정도 지난 다음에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색깔이 아주 곱지요. 그리고 배도 확인해 보니까 50봉지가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항산화 녹차, 그리고 울금향이 우러나는 노란색의 딱차입니다. 그리고 도라지 배즙은 제가 확인을 해보니 도라지, 생강, 배 세 가지를 넣었는데 겨울철에 환절기에 목이 따끔따끔하거나 해소 천식이 있는 분들에게 좋죠. 도라지가 몸에 좋은 건 아시죠? 이건 생으로 울궈서 50봉지를 패킹한 <clears throat> 남양주산 미금 지구 배 장목회에서 만든 배즙입니다. 그래서 요것과 딱차 오늘 리뷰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50봉지가 맞고요. 어제 배송된 호두과자랑 같이 먹으니까 아주 간식으로서 딱입니다. 바로 딱차입니다.